열리게 되는데요. 골 장면이 나오죠.
그렇죠.
여기서는 마크 베넷 아미포스 중앙 수비수의 이제 핸드볼 파울이 선언됐고요.
맨 처음에 주심은 못 봤다가 일부심이 사인을 주면서 선언을 했습니다.
보세요. 여기서 보면 네, 나오죠. 여기 떨어진 걸 보고 손으로 좀 쳐내는 장면. 이제 일부심이 보고 이제 주심에게 사인을 넣었죠.
그렇습니다. 그리고 에두가 침착하게 후반전 이십 분 왼발로 처리하면서 첫 골. 아, 이때부터 수원이 안정감을 더욱더 가져왔습니다.
네, 계속 칠 대 삼 정도로 주도했지만 골이 터지지 않으면서 조급해했는데 첫 골이 상당히 의미 있었고요.
그리고 이제 에두의 득점 장면 한번 감상하시죠.
여기서, 여기서 순간 여기서 한번 예, 선택을 한번 보세요. 이 골네트를 가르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?
예, 철석하죠.
네, 여기서 이, 이게 상당히 좋았습니다. 여기서 첫 번째 터, 터치를 어떻게 하냐는 거죠. 볼을 정지해놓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볼 스피드를 가져가는 거죠.
네.
이 마지막까지 어떤 스트라이커가 슈팅을 때릴 때 시선하고
자, 에두가 이제 후반전 이십오 분에 두 번째 골을 기록하면서 결국.